욕이야. 뭐요? 네? 네. 내가 뭐 욕하세요. 네? 이걸 왜 하세요? 네, 위로해주고 있는데. 자, 이번 판 미리 말씀드리는데, 자, 21포 갑니다. 템포. 상대 원저그, 원토스, 원레터. 좋아요. 이번 판 템포감. 자, 항상 프로토스가 샘포를 할 때는 딱 아트 심시티가 있습니다, 형님들. 아, 좋아요. 테란 5시 발탈 가주세요. 그래도 우리 윤도영이 비둘기를 하면은 주덕형 그래도 뭐 비둘기까지는 아니고, 비둘기까지는 안 되고 아니고, 그러니까 한 참새 정도는 되거든요, 그래도. 근데 우리 팀이 좀 쨌네요. 이러면은 포를 빨리 하면 안 됩니다. 항상 빌드는 지가 타고 싶은 걸 타면 안 돼. 그러니까 우리 팀 빌드와 상대 팀 빌드를 봐. 우리 팀 오버풀이잖아. 링이 좀 느리죠? 그러면은 포를 좀 늦게 하면 돼요. 어차피 발업이 되면은 얘네는 테란이 있고 우리는 토스라서 컨트롤 3질럿이나 5질럿 때 하면 돼. 센터 싸움만 천천히. 자, pylon만 미리 지어놓고 zealot을 먼저 찍습니다. 5질럿까지. 자, 이러면 우리 팀 링이 좀 적어도 이따가 싸움이 돼요. 많이 나온다 해도. 그러고 나서 포지. 이렇게. 자, 포토를 할 때는 안전하게. 만약에 zealot이 좀 느리다. 그러면 이게 이따가 많이 나오면 좀 빡세거든요. zealot이 이렇게 빨리빨리 많이 나와주면은 어차피 포가 느려도 이 포는 맘에 전에만 하면 돼. Zealot 위주로 이렇게 원질럿 도와주고 지키면서 그러면서 이쪽에 하나, 그리고 아래쪽에 하나, 자리 잡아주고요. 이렇게.
이러면 상대가 할 게 없어요, 할 게. 만약에 여기서 마린이 나올 때 내가 투질럿이었으면 밀릴 수도 있는데 치즈 나오면은 이건 치즈도 못와. 그러니까 템포가 되겠다 싶을 때는 zealot을 쉬고 포로 위주로 하면서 포를 늘려주면 됩니다. 테란 쪽에 먼저 3개, 4개 하세요. 왜 테란 쪽에 먼저 하냐? 테란이 맘에가 일로 오잖아요? 근데 zealot이 만약에 돌아서 일로 오면 뚫리거든? 셋이는 좀 천천히 박아도 돼요, 포를. 맘에가 만약에 위로 돌아온다고 치면은, 이런 링 견제 좋아. 위로 돌아온다 치면 시간이 오래 걸려. 그러니까, 포를 일단은 테란 쪽에 놓고, 자, 이 오보 강가로. 오버가 여기 있어야 마린이 일로 도는지 안 도는지 보니까. 자, 그리고 혹시 모를 몰래 barrack 정찰. 네요. 몰래 barrack 아니네요. 뭐야 이거. <laughs> 뭔데 sunken. 자, sunken 지렸고. 그래서 또 딱 이렇게 포를 박아줄 때는 아낌없이 박아야 돼, 아낌없이. 이러면서 테크. 템포가 이게 pylon 일단 요 정도에, 여기나 요 정도에 짓고, 포를 이렇게 일자, 이렇게 일자로 지으면은 대지간하면 안 뚫려요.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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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좋아. 물량 좋아, zealot. 몸빵해, 몸빵해, 빼지마! 뭐야, 또 몸빵해, 파란색 몸빵해. 빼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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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지마. 뚫리면 좋대. 나이스. 탄산 잘 봐. 좋아요. 자, 방금 9시 형님이 zealot을 빼고 포토로 몸빵을 시켰는데 죽을 뻔했어요. 막으면 이기거든요. 물량 좋아. 3게이트 판단 좋았어요, 방금. 2게이트였으면 뚫렸을 것 같아요. 아, 포를 이렇게 잘 박았는데 뚫릴라 그러네. 무섭게. 이제 살드론 섞어서 묻으시고 방업하고 말씀.
섞어서 누르시면 됩니다. 탈만 찍을 필요가 없어요. 지금 어차피 탈로 누구를 죽일 수가 없잖아. 맘에 많고, 포토 있고, 스포 있어서. 만약에 탈로 죽일 수 있다 할 때는 탈을 많이 찍는 게 좋고, 이렇게 지키면서 좀 센포 해놓고 후반 갈 때는 무조건 드론을 잘 섞어 찍어야 돼. 어차피 봐봐. 이 잔여 탈로도 빈틈은 건물을 때릴 수 있잖아. 이렇게 하시고, 9시가 템플러네요. 그러면은 저는 뭘 할까요? 드라곤? 아니야. 커세요? 아니야. 할 게 없는데? 나도 다크 가야 되는데? 아, 나는 멀티를 먹자. 우리 팀이 테크가 빠르니까 하이템플러랑 다크가 빨라서. 그래, 나는 멀티. 뭐야. 온다, 온다, 온다. 씨발. 안 뚫리겠지. 뭔데, 이거. 이걸 뚫어? 이걸? 이건 아니지. 테크를 타야지. 아니, 근데 공방은 거의 이제, 포하면은 뚫기를 많이 또, 죽은 거지, 또. 사람 새끼라면은 열심히 했는데 죽었을 리가 없잖아. 그죠? 전판에 얼마나 유리했는데? 죽은 게 말이 안 되지. 즐게 우리 좀 재밌게 하라고 이제 그냥 한번 일부러 밀려준 거지. 내가 또 윤도영의 깊은 뜻을 알지. 일단은 투저그라 개꿀이에요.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너무 그러지 마라. 그냥아. 너도 알잖아, 임마. 윤도영 지금 열심히 하다 죽은 거. 윤도영 무한해진다. 이번 판은 DK 템플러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DK 템플러를 갈 건데, 투저그라서 가능해요. 패다. 근데, 대놓고 가면은 별로 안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DK 템플러를 갈 때는, 오버 셋시로. DK 템플러를 갈 때는 약간 몰래 가야 돼요, 몰래.
자, 그리고 상대방이 저글링 견제가 나한테 올 수도 있으니까, Zealot 하나 찍을게요. 우리 팀이 뭐 나를 막아줄 수는 있긴 한데 투저그라 너무 저그한테 의존하면은 서로 힘드니까 zealot 하나 찍어놓고. 뭔 짓이야, 이거. 정신이야, 이거? 자, 몰래 다크. 그러다가 나중에 아둔이랑 다실 거예요. 자, 저글링 어디로 뛰는지 확인해줘야 돼요. 그래야 우리 팀이 아, 열로 가네, 절로 가네 하고서 편하게 막아줄 수 있어요. 위로 가죠. 바로 해줘. 좋아요. 아, 성큰이 있구나. 이건 왜 온 거야, 얘? 뭐해? 사람 새끼? 아, 일꾼 뭉치기 쓰는구나. 뭉치기를 할 필요가 있나? <laughs> 일꾼 넣쳤다가 개처맞네. 자, 일단은 안전하게 포토 하나 해놓고. 자, 이게 마린 메딕이 언제 나오냐면은,
상디리님 별풍선 200개 감사합니다.
어우, 뭐야, 벌써 나왔네.
주석이 내 친구 잘해라. 윤도영님 멋진 모습 보여주세요.
아이고,
응원합니다.
아유, 또 우리 취향들이 형님, 예, 감사합니다. 아, 추석 형 또 열혈 친구답네. 야, 이건 존나 많은데? 죽을 것 같은데? 일단은, 자, 다크템플 나오긴 했는데, 한시가 잘하네. 자, 마린 메딕 타이밍이 되게 좋아요, 지금. 일단 해고 갑니다. 원래는 다크가 이쯤 나온다 치면은, 마린이 이제, 내 생각보다 빨리 나와서 한 마리로는 빈집 가고 한 마리는 회피로 갈게요. 왜냐면은 이렇게 양쪽으로 가면 테란이 컨트롤을 두 군데를 해야 되잖아. 한 군데로 가면은 한 곳만 보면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되게 교수님 되게 잘하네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진짜 잘 막았어요. 다크 하면서 다크로 센터를 잡고 멀티를 먹으면 돼요. 상대도 내가 다크인 거는 몰랐거든. 보니까. 다른 거 보니까. 멀티를 먼저 먹어주고. 셋이 오버가 있네요. 조금씩 탈. 일단은 다크 위주로 할게요. 다크로 센터를 잡는 게 중요해서. 센터를 최대한 잡아주시고. 최대한 이곳저곳에 뿌려놓으세요. 그래서 이제 업을 돌리고 그만하자. 너무 많다. 아, 그리고 한 마리는 다크아칸으로 합체를 해서 한 마리는 다크아칸을 합체. 나중에 이제 그 뭡니까, 탈이 나왔을 때 저걸로 그 뭐라 그러냐, 탈이 나왔을 때 뮤탈을 상대해주면 돼요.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이렇게 다크 소수로 또 마린 오는 거 하나씩 가서 잘라주시고요. 하나씩 스캔 뜨면 빼주시고, 스캔이 낭비되죠? 좋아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그래서 바로, 아, 건물 아래에 앉아가지고 뽑기 존나 힘드네, 씨발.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이 몰래다크가 안 좋은 점이, 나 방금 알았는데 건물이 씨발 아래 있어서 생산하기 존나 어렵네요. 힘드네요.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드론도 피해주면서. 자, 3시가 좀 있으면 탈이 떠요. 3시 오버 제대로. 보여요. 보이겠어요.
Not enough minerals.
일부러 어그로 끌어주면서. 네, 서로 빡세기 때문에 침착하게 하면 됩니다. 자, 스캔 뿌리면 도망가면서 떨어주시고요. 탈 좀 있으면 뜨죠. 7시보다 탈이, 아, 이거 더 빠르네. 근데 탈 질 것 같네요, 이제. 자, 이제 다크가 힘쓸 타이밍이 좀 지났으니까, 다크 아칸 위주로 할게요. 마엘 up. Lurker 타이밍 나이스.
Have engaged the enemy.
타이밍 지렸고요. 못나게 귀찮게 하네요. 피 벌려고.
We are under attack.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그만 좀 잡아, 이 새끼야, 내거. 많이 잡아. 그만 좀 잡으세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이렇게 납도 하나 깨지고요.
Not enough minerals.
마엘스톰. 마엘. 좋아요.
Upgrade complete.
자, 내가 막아줄게. 피드백! 개새끼야. 바로 피드백입니다. 모두 마일. 아, 믿어. 다 해줄게, 이제. 자, 컨트롤 대 컨트롤. 없어, 없어. 마나 없어. 개새끼야! 그만 잡아! 씨발, 진짜. 돌았어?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본진의 probe가 씨발 사이즈가 같네요. 잠깐만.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이 미친 새끼가 적당히 하세요. 아무튼간에 이렇게 페닥을 가시면은 장점이 뭐냐. 멀티를 빨리 먹을 수 있어요. 오히려 dragoon 하면은 솔직히 멀티 먹기가 힘들어. 왜냐? 왜? 맘에 밀리거든. 멀티 막 먹으면. 이렇게 다크를 먼저 하고 멀티 하면은 지키기가 쉬워요. 다크로 시간 벌고 상대가 탈이나 뭐 이렇게 야, 안 나가냐 얘. 뭐 안 나가냐? 상대가 탈이나 그 맘에가 나오잖아요? 그냥 이렇게 피드백하고 바깥 쓰면 돼. 오히려 이렇게 다크가 빠르면은 편해. 테란이 많은데. 어디 갔어? 한번 테란 좀 찾아보자. 어디 간지 모르겠다. 저런 새끼는 욕을 좀 먹어야 돼. 왜? 이런 새끼는 우리한테도 민폐고 솔직히 3시랑 1시한테도 존나 민폐야. 왜냐면은 일꾼 러시를 하고서 아무것도 못했잖아. 1시랑 3시 문제야. 우리야 뭐 이겨서 별로 그렇게까지 상관없긴 한데. 어디 숨었냐? 야, 뮤탈 좀 뿌려라. 아, 정말. 뮤탈 좀 뿌려 못해요. 미안하다. 뮤탈이 사람이 아니라 오래 걸린다, 찾는데. 아, 뮤탈 지나간 거 실화야, 여기? 여기 있었네, 셋이.
우리야, 뮤탈 좀. 혹시 몰라? 저기 있네, 여기. 아유, 정말. 마무리합시다. 아, 여기 지나갔는데, <laughs> 그냥 지나갔어. 걸어서 지나갔어. 마일. 마일. 심심해서 했어. 미안해. 심심해서 한번 해봤어.